최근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이 대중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인기 트로트 가수 이찬원. 이찬원은 이번 방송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고, 결국 촬영을 중단하며 현장을 떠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그가 왜 이러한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주목받은 우승 후보로 그의 유쾌하고 친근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날 촬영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제작진이 그의 퍼포먼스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면서 이찬원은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성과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에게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안겨주었고, 결국 그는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 채 촬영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평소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찬원이 왜 이렇게 강하게 반응했는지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무대에 대한 책임감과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는 강한 욕심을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이 맡은 무대에서 평가받지 못한 점에 대해 불만을 느꼈고, 그 감정이 폭발한 것이죠. 두 번째로, 이찬원과 제작진 간의 갈등이 누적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종종 발생할 수 있는 출연자와 제작진 간의 갈등이 이번 사건을 더욱 심화시켰을 수 있습니다. 이찬원이 과거에도 여러 차례 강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사건은 그 갈등이 매우 극단적으로 표출된 사례로 보입니다. 사건 발생 후 이 제작진은 상황을 빠르게 수습하려 노력했으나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제작진의 부정적인 평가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며 이찬원을 옹호했고, 또 다른 팬들은 이찬원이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여전히 이 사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앞으로 이 사건이 방송에서 어떻게 다뤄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할지 아니면 하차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미스터트롯가 그동안 보여주었던 평범한 예능과는 다른 출연자들의 감정선과 성장 과정에 초점을 맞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이 다시 무대에 서게 된다면 팬들은 그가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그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그리고 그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찬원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아 무대에 다시 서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합니다. 미스터 트롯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출연자들이 어떻게 자신의 감정을 다루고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프로그램이 되었으며, 이 사건은 그 여정의 또 다른 중요한 장이 될지도 모릅니다.